할렐루야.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새물결교회 가정예배를 살아계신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 장을 찬양합니다. 내 평생 소원은 이것뿐입니다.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뭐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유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아멘. 주여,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이깁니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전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열왕기상 이 장 육 장 <clears throat> 열왕기상 육 장 <clears throat> 십사 절로 <clears throat> 이십이 절 말씀이 됩니다. 구약성경 오백십구 페이지에 기록되어 있는 열왕기상 어, 십사 절로 이십이 절 말씀을 같이 봉독합니다. 시작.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이십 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사십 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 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이십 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안에 금사슬로 건너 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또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아멘. 할렐루야. 사랑하는 새물결 가족 여러분, 그리고 이 방송 청취자 여러분, 오늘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평안하게 잘 지내셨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하늘과 땅의 복이 풍성히 많은 가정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이 춘분이었습니다. 춘분, 이제 낮의 길이와 밤의 길이가 같아지고 이제 낮의 길이가 점점 길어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춘분부터 농사를 시작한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겨울엔 양식이 부족하니까 하루 두 끼만 먹다가 이제 춘분부터는 농사를 시작하니까 밥을 하루 세 끼를 먹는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자, 우리의 고달팠던 배고팠던 우리 조상들의 이야기가 이렇게 명절에 얽혀 있습니다. 자, 새로운 농사를, 농부는 새로 농사 시작하지 우리는 새롭게 다시 이제 사순절 맞이해서 다음 주 고난주가 아니고 사순절 맞이해서 이제 또 부활절 맞이하는 아주 귀한 절기가 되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도 새로 제작, 새로 시작하고 또 농부들이 밥 한 끼를 더 먹듯이 우리는 말씀 한 줄, 생명의 말씀을 한 절씩 더 먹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솔로몬의 성전 건축하기를 마쳤다. 어, 또 육 장 구 절 보면 솔로몬의 건축을 마치니라 이랬습니다. 지금까지 성전 외부 공사를 마쳤습니다. 이제부터 성전 내부 장식을 합니다. 그렇죠. 아파트 보면 땅을 파고 이제 또 벽돌 올리고 다 건물 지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좀 겨울에 좀 지나고 이제 지나서 어, 추위 찬바람에 그리고 비에 찬바람과 그 다음에 추위에 좀 단단해진 뒤에 이제 좀, 좀 지나면 이제 안에 내부 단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뭐 전기를 집어넣고 도배를 하고 뭐 장식을 하고 그런 공사가 굉장히 길거든요. 이제부터 이제 성전, 어, 내부 공사가 시작됩니다. 그래서 십사 절이 성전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니라. 성전 다 지었다는 게 아니라 외부 공사 맞아 마감됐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이제 내부 공사로 들어갑니다. 더 복잡해지죠. 자, 십오 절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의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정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이제 레바논에서 운반해온 좋은 백향목 나무로 성전의 안벽, 그 다음 마루 천정까지 벽에다 다 외부로 이제 안에다가 그 백향목으로 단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돌로 쌓고 그에 대한 백향목으로 단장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널판에는 마루에는 잣나무로 했습니다. 잣나무 좀 단단했던 모양이죠. 자, 십육 절 봅니다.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이십 규빗 되는 곳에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아 성전의 내소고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또 백향목으로 이제 그 칸을, 칸을 막아서 가르, 가림막을 해서 성전 내소 지성소를 만들었습니다. 또 내소 앞에는 외소고 성소의 길이가 사십 규빗이며 성소를 만드는데 성소와 지성소, 성전은 성, 성소와 지성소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성소, 성소 안을 지성소라고 그랬고 외부를 성소라고 했습니다. 지성소는 뭡니까? 하나님이 임재한 곳입니다. 하나님께서 계신 언약궤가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거룩함 중에 거룩한 장소라, 최고의 거룩한 장소라고 해서 지성소라고 그랬습니다. 지성소에 하나님의 임재하신 언약궤가 있죠. 자, 십팔 절 보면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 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의 돌이 보이지 않게 했다. 그래서 모든 성전에는 모든 성전 돌이 보이지 않도록 백향목으로 다 덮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또 꽃을 새겼습니다. 아름답게 했죠. 그래서 요즘 말로 하면 시멘트를 쌓고 그 위에 이제 그 벽지를 바른 거죠. 그렇죠? 시멘트 쌓고 또는 이제 벽에는 그 나무를 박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방에는 그 도배를 하잖아요. 그것처럼 돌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돌. 왜냐면 돌은 이제 산에서 굴러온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거기다 이제 산에서 굴러온 곳에다가 사람의 정성으로 재주로 은혜로 만든 돌을 다 덮었습니다. 그리고 나무로 덮었습니다. 돌이 보이지 아니했다. 하나님 앞에 아름다운 모습 보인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두기 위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내소가 바로 내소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이십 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그랬습니다. 자, 똑같습니다. 가로, 세로, 그 다음에 어, 길이가 똑같습니다. 가로, 세로, 높이가 똑같았습니다. 정육각형이죠. 그래서 금으로 입혀가지고 백향목 제단에다가 금으로 입혔습니다. 이것은요, 요한계시록 이십 장 보니까 아, 하늘 보좌 그랬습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을 보시면 이렇게 나오죠. 자, 이십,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일 장 십육 절, 그 성은 네모가 반듯하여 길이가, 길이와, 길이와 너비가 같은지라 그 갈대자로 그 성을 측량하니 만 이천 스타디온이요 길이와 너비와 높이가 같더라 그랬습니다. 하늘 보좌에 새 예루살렘 보니까 이렇게 똑같아. 길이와 높이와 넓이가 똑같았습니다. 가로 세로 높이가 똑같단다 그죠? 그것은 어, 이거 나중에 하나, 하나님의 보좌 새 예루살렘을 그림으로 미리 보여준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안에 금사슬로 건너고 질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금, 금, 금입니다. 성전 안에 온통 금으로 입혔습니다. 금덩어리 했습니다. 역대하 삼 장 팔 절 보니까 금이 육백 달란트라고 그랬습니다. 육백 달란트를 킬로그램 되니까 어, 이만 사백 킬로그램이었습니다. 금이. 이것은 어마어마하겠죠. 금으로만. 그래서 성전 안은 온통 금으로 덮였습니다.
그것도 정금이었죠. 이십일 절 다시 보세요. 이십 절부터 그 내소의 안은 길이가 이십 규빗이요 그 너비가 이십 규빗이요 높이가 이십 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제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의 정금으로 외소 안에는 입히고 내소 안에 금사슬로 건너지고 그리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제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금, 금, 금입니다. 아니 그럼 생각할 때, 아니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왔잖아요. 노예 생활을 하다 나왔잖아요. 노예 생활하다 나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무슨 금이 그리 많겠습니까? 그렇잖아요. 아니 노예 생활하던 노예 생활 뭐, 뭐 한 사백 년 많은 세월 동안 그 노예로 있으면서 무보수 대가 없는 노동만 했습니다. 그런 그들이 돈을 모아가지고 자기들 뭐 봉급 얼마를 대어서 금을 돈을 모아서 금 사온 것도 아니고 계속 바로의 종으로 노예 무, 무보수 무노동에서 무보수로 노동만 했습니다. 대가 노동만 했습니다. 싹쓸 노동 착취도 한 거지요. 그런데 금이 어디서 났겠습니까? 그런다고 해서 뭐 저, 어, 우리가 나온 광야가 금덩어리도 아니지 않습니까? 금을 캔들 어떻게, 금이 있다 한들 그걸 어떻게 금을 캐서 만들겠습니까? 금 어디서 났을까요? 예, 그들이 출애굽 나올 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 집에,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는 나올 때 애굽 사람 집에 와서 자 노동 내놔. 그동안 우리가 공짜 내놔 해서 거기서 돈을 받아 나왔, 돈과 보석을 받아 나왔습니다. 그때 모았던 것이 여기에 쓰인 것입니다. 우리가 출애굽기 생각하면 읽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올 때 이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자기 그 살던 그 애굽 집에 가가지고 어 애굽 집에 사람 집에 와서 그 돈을 내놓으더라. 우리가 노동력 대가 내놓으라 해서 받아오거든요. 그래서 뺏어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성전 짓기 위해서, 하나님의 성전 짓기 위해서 준비해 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아멘. 자, 근다 그랬다 해도 이만한 돈, 이만한 금이 대단한 겁니다. 이만한 금을 땅을 광야, 광야 그 넓은 데 어디 금인지도 모르고 모래 벌판에서 어디서 어떻게 금을 그 광, 광을 어, 돌을 캐서 금을 재련해서 만들었겠습니까? 어림도 없는 소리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준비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출애굽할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많은 보물을 가지고 왔는데 그 모든 보물, 그것이 바로 성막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애굽이 잘 살았다는 거죠. 호화롭게 살았다는 거죠. 그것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성전인데 쓰기 위해서 받아 나왔던 것입니다. 그러면 왜 이렇게 성전을 금, 금, 금으로 했는가? 왜 이렇게 금으로 하나님은 금을 좋아하신가? 그렇죠?
그 나중에 이제 요한계시록 보면 천국에는요, 금을 돌같이 여겼어요. 예루살렘에서 다윗 때는 은을 어, 귀하게 여기지 아니었어요. 우리가 지금 여기서 뭐 금, 금 따지고 뭐 금목걸이, 뭐 금 귀걸이, 금팔찌, 또 발에도 발, 어, 금을 그 차고 다니더라고요. 발, 발, 금, 발, 발팔찌, 금, 뭐 팔에 팔찌, 귀걸이, 목걸이 하고 다니는데, 뭐 손에도 반지 이렇게 자랑하던데, 금은 여기선 필요하지만 천국에는 돌같이 천하다니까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금같이 되길 바랍니다. 그럼 왜 금인가? 첫째, 금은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금이 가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결혼할 때는 꼭 금을 해줍니다. 금반지를 해줍니다. 옛날에는 아이들 태어나면 꼭 돌반지 태어나거나 돌할 때 금반지 해줬거든요. 보통 이제 뭐 좀 가까운 사람은 한 돈, 그 다음에 좀 먼 데는 반돈, 하여튼 의뢰의 금 갖다 줬어요. 그때만 해도 금이 좀 쌌었거든요. 지금은 금이 워낙 비싸가지고 꼼짝 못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금은 가지고 있을수록 가치가 있는 거예요. 다른 모든 보물은, 다른 모든 것은 세월이 지나면 녹아지고 쇠해지고 부서지고 파서지고, 그래서 금은 변하지가 않아요. 그리고 병균 어떤 균이 와도 금을 어, 뭐 갉아먹거나 그럴 수 없어요. 금은 변하지 않는다. 세월 지날수록 가치가 있다. 우리 하나님, 하나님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권세가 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이 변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하나님 있는 신앙이 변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금은 모든 것보다 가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최고로 귀하고 가치 있는 분이고, 하나님의 능력도 변하지 않기 때문에 최고로 가치 있는 분을 가치 있게 믿으라는 거예요. 금은 아름답습니다. 밤에도 어두울 때도 반짝반짝 빛나잖아요. 그렇습니다. 그 신앙은 어두울 때 더 빛이 나는 거예요. 우리, 우리 주님의 복음을 전한 발이 아름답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금은 변하지가 않습니다. 하나님도 변하지 않습니다. 금은 귀합니다. 가치가 있습니다. 우리 신앙도 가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무엇보다 바꿀 수 없는 최고로 귀한 분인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그 우상 종교에서도 금을 많이 쓰거든요. 우상 종교는 말입니다. 금은 신의 피부다. 그런 얘기했어요. 금은 신의 피부이기 때문에 우상들도 많이 금 붙입니다. 금으로 합니다. 근데 가짜를 많이 해요. 절에 가보세요. 절 앞에 그냥 이만한 그 뭐 그 있지 않습니까? 뭐 이거 흉한 모습도 있는 거죠. 전부 다 금으로 붙였어요. 또 그 불상도 붙여도 뭐 금으로 해놨습니다. 그 가짜죠, 대부분 다. 그래서 금은 변하지 않는다. 금은 아름답다. 그리고 금은 귀하다.
근데 우상 종교에서는 금은 신의 피부다 그래서 많이 붙였는데 우리는 그렇지 않고 변함없으시고 능력이 변함없고 사랑이 변함없고 그 다음에 은혜가 변함없는 그 금을 하나 우리도 하나님 그러시기 때문에 우리도 그렇게 변하지 않는 신앙 가지고 살라고 말한 것입니다. 금은 가치가 있습니다. 세월 지날수록 하나님 믿는 신앙 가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금보다 귀한 믿음 가지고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셔서 오늘 또 솔로몬의 성전 외곽 공사를 마치고 내부 단장한 걸 보았습니다. 하나님 성전 내부도 백향목으로 최고로 좋은 나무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어, 마루는 잣나무로 만들었습니다. 변화 썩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와 성소를 두었고 그 모든 것에 금을 입혔습니다. 돌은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아름다운 모습 보였습니다. 저희들 하나님도 변하지 않으시기 때문에 우리의 신앙도 변하지 않는 아름다운 귀한 믿음을 갖고 살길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내일 뵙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시 바랍니다. 환절기에 조심히 지내시 바랍니다. 아멘.